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오해 중에 제일 많은 부분이 성령에 관계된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대표적인 부분이 성령 하나님을 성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능력점으로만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고 나에게 임하면 내가 능력을 행하고 기적을 행하는 통로로만, 능력으로만 생각하는 오해입니다. 또 다른 오해는 성령을 내 삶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막연한 영적인 존재로만 생각합니다. 이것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문제입니다. 보혜사, 즉 파라클레토스는 위로자로 돕는 자로 오셔서 우리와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함께 동행하시고 나를 영원 무궁토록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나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으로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주에는 한 가지를 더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성령님이 어떤 분이었습니까? 진리의 영입니다. 이제 오늘은 그럼 나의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도대체 어떤 사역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이나 제자들과 함께 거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밤이 지나고 나면 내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됩니다. 눈으로는 예수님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매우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아멘.
아멘. 진리의 영이신 성령은 언제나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그 진리로 인도한다는 게 무엇일까? 성령의 주된 사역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진리로 인도하신다는 것인데, 이 진리를 어떻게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이십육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삼 년 동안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셨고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셔서 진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일이 바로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중요한 사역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생각나. 음.
성령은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치시고 우리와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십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받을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일이 나의 특별한 열정이 아닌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하시는 너무나 중요한 사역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영의 말씀을 진리의 영으로 일깨워 주십니다. 그리고 내 삶에 가장 필요하고 가장 적절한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필요로 하며 살아가는 일이고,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래도 내가 목사이지 않습니까? 내가 길을 걸어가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길을 걸어가던 또 다른 행인이 갑자기 달려와 내 얼굴을 한 대 쳤다고 해봅시다.
어?
목사인 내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겠습니까? 비록 이유 없이 내가 먼저 맞았지만 그 순간 내가 목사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적어도 욕하면서 맞받아치는 일만은 없어야 하지 않을까요?
다행히 그 순간 가운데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떠오른다면 한 대를 더 맞더라도 분을 삭힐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말씀까지 생각난다면 오히려 그를 웃으면서 대할 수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러나 내가 느닷없이 얻어맞은 순간 이런 말씀들도 전혀 생각나지 않고 내가 목사라고 하는 사실마저도 잊어버린다면 나는 그의 팔을 걷어붙이고 육두 문자를 써가며 한판 붙어야 그것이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한 목사님의 글을 소개합니다. 지난 피정기간 중에 어릴 적부터 친형제처럼 지내던 친구를 오랜만에 미국에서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느지막이 카톨릭 신자가 되었기에 지난 주일에는 그 친구를 위해 그가 미국에서 다니는 한인 성당에서 함께 미사를 드렸습니다. 그날 사무엘상 삼 장을 토대로 한 신부님의 강론의 요지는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을 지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미사가 끝나고 주차장으로 나온 우리 일행은 친구의 자동차에 앉아 바로 앞에 주차된 자동차가 빠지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자동차의 주인은 좀처럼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출입구를 가로막고 있는 그 차로 인해 뒤쪽의 모든 차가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이윽고 그 자동차의 주인인 여성도님이 나타나 줄지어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는 교인들에게 연신 고개를 숙여 죄송하다고 인사를 하며 자기 자동차로 뛰어갔습니다. 아마도 늦게 나올 수밖에 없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왼편 앞쪽에 주차되어 있던 자동차에서 한 남자 성도가 뛰어내리더니 그 여성도를 향해 삿대질을 하며 욕을 했습니다.
깜짝 놀란 여성도는 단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미안하다는 시늉과 함께 서둘러 자동차를 몰고 주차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뜻밖의 충격적인 광경이었습니다. 그 남자 성도 역시 방금 전에 신부님을 통한 강론에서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을 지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강론을, 강론을 들은 성도였습니다. 그러나 출구를 가로막고 있는 자동차의 주인이 빨리 나타나지 않음에 우라가 치민 그에게는 조금 전 미사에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생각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 중 단 한마디라도 생각났다면 다른 곳도 아닌 자신이 방금 미사를 드린 성당 주차장 안에서 그런 언행을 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령의 내주하심이 전혀 상관이 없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 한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고 성경 말씀을 읽어도 삶의 현장에서 막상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 또한 그와 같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우리 삶의 현장에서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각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기억나게끔, 그리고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에 나태하거나 소홀해도 된다는 그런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심령 속에 담지 않고 살아간다면 성령님께서 삶의 현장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또 깨닫게 해주시려고 해도 하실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거나 기억하거나 깨닫는다라고 하는 그것은 그 이전에 그 말씀을 듣거나 읽거나 체험한 전제 속에서만이 이것이 가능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던 새벽녘 닭 울음소리에 주님의 말씀이 생각난 것도 그 이전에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이 베드로의 심령 속에 담겨 있었기 때문에 기억이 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보고 듣고 우리의 심령 속에 가득 심겨져 있어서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는 그것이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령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야 할까요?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진리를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를 내 마음속에 받아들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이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십칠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성경과 찬송가에는 평안, 평강, 화평, 평화 등 단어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것은 모두 히브리어인 샬롬, 그리고 헬라의, 헬라어인 에이레네를 우리말로 각각 다르게 표현한 것이므로 성경과 찬송가 속에서 등장하는 평안이나 평강이나 평화나 화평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은 똑같은 번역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 사람치고 평안과 평안과 화평과 평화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개인이든 단체이든 모든 사람들은 평안의 삶, 화평의 삶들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이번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평강하셨습니까? 평화하셨습니까? 화평하셨습니까? 최근에 우리나라 넓은 지역에서 일어난 산불로 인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영향을 받은 사람들에게 평안의 마음이 깃들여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 산불로 인해서 저도 할아버지 때부터 살아오던 삶의 터전들 그리고 산들이 다 불에 전소되고 말았습니다. 저야 그렇다 치고 신대원 후배와 선배가 목회하던 교회와 사택 전체가 이번 산불로 인해 전소된 곳이 열 곳이 넘습니다. 그것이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안동 하회마을에 있는 하회교회에서 목회하는 담임 목사는 저의 동기이자 친한 동생입니다. 산불로 인해 얼마나 마음 졸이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는지 이야기를 들었는데 저는 말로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